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가까운데 하나님이요 먼데 하나님은 아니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기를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레위기 25장 35절에서 38절까지입니다. 186쪽입니다. 네 동족이 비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객이나 우거하는 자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식을 취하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식을 위하여 돈을 꾸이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식물을 꾸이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또는 가나안 땅으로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로마서 9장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251쪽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로 더불어 증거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저희는 이스라엘 사람이라. 저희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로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희에게서 나셨으니 저는 만물 위에 계셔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금년에도 매우 착잡한 심정으로 6.25 53주년을 맞게 됐습니다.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로서 3년 동안이나 전쟁을 했고 그 후유증은 사회 전반에 걸쳐서 언제나 끝날지 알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남북 이산 가족의 만남과 통곡과 헤어짐은 언제까지 계속되어야 하는지, 북한의 핵 협박이 어떻게 결말이 날지, 거기다가 외국에서는 북한 핵 문제를 비롯한 인권 문제, 탈북자 문제에 대해서 저렇게 깊은 관심을 갖고 염려하고 있는데 정작 이쪽 사람들은 태평하고 있는 아이러니는 뭐라고 해야 하는 겁니까? 오늘의 구약 본문 말씀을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아직 목적지인 가나안이 멀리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미리 간곡하게 하나하나 일러 두시는 겁니다. 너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했는지를 늘 상기하라는 겁니다. 미래나 희망이 없는 애굽의 노예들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능력으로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사막 가운데서도 하루하루 기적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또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라 하는 겁니다. 이것을 오늘날 신약으로 말씀드린다고 하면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도 아끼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고 그로 하여금 모든 대속의 제물로 삼으셨다고 하는 것, 그것을 늘 의식하고 상기하고 간직하면서 살아라 하는 그런 뜻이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동족을 사랑할 것인데, 왜냐하면 함께 고생했고 함께 구원받아 출애굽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 때문이고, 그 중에 약자를 사랑하고 특별히 보살필 것이고 그들의 약점을 악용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시각으로 보면 북한 동포는 우리와 함께 단일 민족으로 살아왔고 함께 5,000년 역사를 이어왔고 최근에는 일제 35년의 압제를 함께 받았던 우리의 동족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보살펴야 합니다. 또 오늘의 신약 본문 말씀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동포에 대한 사랑이 뜨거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 유대인들이 혹독하게 핍박했지만 언제나 새로운 선교지에 이르면 유대인부터 찾았습니다. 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고, 그런데 그들로 말미암아 핍박을 받아 또 장소를 옮겨야 했고 그랬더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선교지에 가면 또다시 유태인부터 찾았던 사람입니다. 사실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지만 바울은 늘 동족애의 연장선상에서 이방인을 사랑하고 구원했습니다.
우리 또한 이러한 나라 사랑의 바탕에서 외국인도 사랑하고 선교할 일입니다. 제 민족을 사랑하는 그것 없이 외국인을 사랑한다. 이건 병입니다. 잘못된 겁니다. 제 가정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다른 가정에는 열심히 봉사한다면 이건 이상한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내 민족부터 사랑하고 그 연장선상에서 외국인도 사랑하고 선교할 일이다 하는 말씀이고요. 또 바울은 유대인이 모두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면 자기는 지옥으로 떨어져도 좋다는 겁니다. 제일 먼저 유대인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야 될 텐데 그 사람들이 안 받아들이고 그 사람들이 핍박하는 것을 그렇게 가슴 아파하면서 어쩌면 내 동족은 이렇게 못 받아들일까? 그들이 구원받을 수만 있다고 하면 나는 지옥불에서 영원히 고생해도 좋겠다. 그만큼 동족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그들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고 이들을 통해서 구약의 모든 구원 역사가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성경이 전해졌고 또 오늘날 이 성경이 기록될 당시는 물론이고 지금도 구원이 유대인으로 시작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명심해야 할 대전제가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북한 정권과 북한 동포는 떼어서 생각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북한 동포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집권 권력층이 북한 사람을 잘못 이끌고 있기에 오늘날 저 지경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북한 동포들에게 잘못된 것을 주입시키고 가르치고 끌고 가고 저 지경을 해서 저런 나라를 만들고 말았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북한 동포를 사랑할 일이고 북한 동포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지 저 집권층에는 우리가 관심 가질 필요가 전혀 없어요. 또 북한 동포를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일입니다. 출애굽기 2장을 보면 모세가 장성해서 당시 한 40세 됐을 걸로 보죠. 자, 애굽 궁중에서 학문과 모든 걸 다 연마한 사람, 나이 40쯤 됐으면 생각할 만큼 생각하는 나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는 민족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자기 동포들이 고생하는, 히브리인들이 고생하는 현장을 찾아가 봤더니 우리가 십계라는 영화에서 잘 봤잖아요. 그와 꼭 같았을 거예요. 그래서 노예를 채찍으로 학대해가면서 무슨 큰 이제 공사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애굽 사람이 히브리인을 막 두들겨 패는 거예요.
거기서 민족의 의분을 느끼면서 그 애굽 사람을 끌고 가서 두들겨 패고 죽였어요. 그러고 보니까 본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땅에다 묻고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다시 가봤더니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끼리 그렇게 고생하는 사람들이니까 서로 사랑해도 모를 터인데 저희끼리 다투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고 쭉 살펴봤더니 그 중에 한 사람은 아주 틀린 사람, 잘못했어요. 그래서 이건 네가 잘못했는데 왜 그러느냐? 그랬더니 대뜸 하는 말이 네가 무슨 재판관이냐? 어저께 애굽 사람 쳐 죽이고 땅속에 묻듯이 나도 그렇게 하려고 그러냐? 그 바람에 깜짝 놀랐어요. 자기는 귀신도 모르는 줄 알았는데 발각이 됐구나. 그리고는 그 길로 도망을 갔어요. 그런데 이 일을 바로 왕이 알고 이 모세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도망갈 수밖에 없었죠. 자, 같은 민족으로서 의분을 느끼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애굽 사람 하나 쳐 죽인다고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그 이튿날 가서 또 쳐 죽이고 또 쳐 죽이고 그 몇 명을 죽일 수 있으면 무슨 문제가 해결이 되겠어요? 의분은 가져야 하지만은 방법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로 생각해야지 그저 의분 가지고 무슨 일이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동포 사랑의 방법의 문제입니다. 온갖 이상한 방법을 다 동원해서 퍼주었더니 핵무기를 비롯한 군비 증강에 쓰고 있는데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일입니까? 저 사람들이 저렇게 배고파하고 굶어 죽고 있으니까 막 일단 퍼주고 먹여 살리고 봐야 될 거 아니냐. 그렇게 간단합니까? 그렇게 퍼줬더니 그게 다 어디로 들어갔어요? 다 군대로 들어가고 무기가 됐고 그것이 지금 남한을 향하고 있는데 계속 퍼줄 거냐 그 말입니다. 북한의 집권층은 누가 뭐래도 전범입니다. 전쟁 범죄자들입니다. 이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2차 세계대전이 마치고 나서 전쟁 범죄자들 재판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죄만큼의 벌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전쟁 범죄자의 공소시효는 없는 것으로 일반화됐습니다. 자, 보세요. 살인범은 10년 동안 잡지를 못하면 그 다음에 공소시효가 끝나는 거예요. 10년, 살인범의 공소시효는 10년이에요. 뭐 다른 범죄는 몇 년, 무슨 범죄 몇 년 다 그렇게 있잖아요. 10년 지나면 공소시효 끝나서 기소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전쟁 범죄자는 공소시효가 없어요. 30년 후에 잡든지 50년 후에 잡든지 그 사람들은 재판하고 죄에 따른 응당의 벌을 받도록 된 것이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북한의 집권층들은 전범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그들을 상대해야 하다 보니 대화도 하고 하지만은 숨겨가면서 이상한 짓 할 것이 아니라 정도를 따라 바르게 해야 합니다. 뭐 이렇게 이상하게 해가지고 뭐 집어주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면서 그렇게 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것이 하나하나 드러나고 보니까 그 국민이 함께 분노에 떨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류의 보편적 가치는 세계가 함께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레에서 범죄한 사람을 지금 스페인에서 지금 현재 재판하고 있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범죄 현장 그곳에서 해야지 왜 스페인에서 재판을 하느냐 하지만은 인류의 보편적 가치에 대해서 모두 공감하고 인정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는 거고요. 인종 청소를 내걸었던 밀로세비치라는 사람은 자기 나라에서 재판받는 게 아니라 지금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재판을 받고 있어요. 미국과 이라크 전쟁은 아직 역사적인 평가가 이르지만 분명한 것 하나는 수없이 많은 사람을 재판도 없이 억울하게 죽여온 독재자. 그래서 그 사람이 그대로 살아있었더라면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이 죽어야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라크 사람들은 그 사람을 타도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정권을 타도했다는 것. 그러므로 이제 그들이 깨어서 민주정부를 수립하고 정치를 잘하면 얼마든지 바로 바른 삶이 가능해졌다는 것. 그건 우리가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특히 6.25 53주년을 맞으면서 우리는 나라를 지키는데 만전을 기해야 한다는 사실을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어마어마한 뚝도, 바늘구멍 하나 생기면 끝장나는 거예요. 처음에는 눈에 뜨이지도 않고 물이 조금 비치는 것 같지만 바늘구멍이 점점 점점 커지고 시간이 지나면 그 어마어마한 뚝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저들은 남한을 적화통일하겠다는 집념을 60년 전이나 50년 전이나 30년 전이나 지금까지 여전히 불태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방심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6.25 직전에 며칠 전, 한 달 전, 두 달 전 그때 막 그런 소문이 돌았더랬습니다. 전쟁 날 것 같다. 전쟁 난다더라. 전쟁 나면 어떡하나. 그 풍문이 돌았는데도 방심하고 공연히 큰 소리 치다가 끔찍한 고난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또다시 당할 수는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반공사상이 자꾸 흐려지고 있는 데 대해서 얼마나 조마조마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미국 이라크 전쟁이 나기 직전에 우린 텔레비에서 많이 봤지요. 이라크 군인들이 막 힘차게 행진을 하고 구호를 외치고 군가를 씩씩하게 부를 때, 야, 저런 군대가 있는데 미군과 전쟁을 한다면 미국이 뭐 쉽게 이기겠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사기가 충전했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전쟁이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정신무장을 새롭게 하고 훈련도 더 강도 있게 할 일이고 경계심을 새롭게 하고 방첩사상을 키워나가야 됩니다. 나아가서 북한의 인권 문제를 계속 거론해서 북한 동포의 인권이 개선되게 해야 합니다. 통일운동에 몸을 바쳤다는 웬 사람 국회에서 청문회 보조로 나와서 대화한 기록을 제가 읽어봤어요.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랬더니 북한 인권에 대해서는 모른대요. 그럼 신문 본 일도 없느냐? 못 봤대요. 텔레비 본 일도 없느냐? 없대요. 그러면서 통일, 통일, 통일 이런 정신 나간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의 수용 인원이 20만 명이 넘는다는 것이고 거기서 죽어간 사람은 3배가 될지 4배가 될지 5배가 될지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갔고 그 중에 하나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보다 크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 몇 마디 삐끗했다고 해서 거기 집어넣으면 살아서는 못 나온다는, 이게 지옥이지 나라입니까? 이게 지옥이지 나라입니까? 거기서 살고 있는, 죽지 못해 살고 있는 북한 동포 수용돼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 그냥 두겠습니까? 이게 남의 일입니까? 납북되어 간 사람들 국군 포로도 데려와야 합니다. 정부와 국민이 힘을 합쳐서 이 일에 힘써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동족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십시다. 그런데 제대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랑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믿음으로 기도하며 깊이 생각하며 바르게 사랑할 일입니다. 퍼주다가 저 지경이 됐는데 또 퍼주겠어요? 끌려다니겠어요? 어떤 분이 글을 썼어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거기까지 가서 납북됐던 사람 한 사람만 데리고 왔더라도 자기는 의분을 안 느낄 수 있겠다는 거예요. 의분에 떨고 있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서 망신당하고 그러고 돌아오고요. 자, 앞으로 남북 교류가 되고 통일이 되고 그러면 얼마나 씀씀이가 많겠습니까? 다리도 놓아야 되고 학교도 지어야 되고 병원도 지어야 되고 교회도 지어야 되고 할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나 지금은 그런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그때를 위한 예산을 적립해가고 있어요. 언젠가 아주 유용하게 쓸 겁니다. 좌우간 제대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랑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믿음으로 기도하며 깊이 생각하며 바르게 사랑해야지. 대낮게나 집어주고 대낮게나 했던 게 다 군대로 돌아가고 그것이 다 남쪽을 향하고 있는데 이 일을 언제까지 계속할 일입니까? 잘 생각해야지. 마치 모세가 그저 한 사람 때려 죽인 걸로 무슨 의분을 발산한 것 같이 생각했다면 이게 얼마나 가소로운 일입니까? 그와 같은 현상을 우리가 또 계속한다면 이건 역사 앞에서 우리까지도 죄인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도하면서 깊이 생각하며 바르게 사랑하도록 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언제까지 이렇게 두시겠습니까? 그래도 이 나라를 사랑하셔서 공산화되지 않도록 지켜주셨는데 이제는 통일도 주님께서 시켜주셔야 되겠습니다. 저렇게 가난에 떨고 굶주림에 떨고 그리고 저 수용소에서 저 고생하는 처많은 우리 동포들이 있는데 언제까지 하나님 저렇게 살아야 합니까? 저러다가 언제나 얼마나 많은 사람이 더 죽어야 되겠습니까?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모든 일을 능히 우리 교회가 교인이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며 참으로 바르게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나라를 사랑하고 아름답게 보존해야 합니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북한 동포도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포용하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